안녕하세요. 송화네 베란다입니다. 습도가 75%, 온도는 지금 21도 나오고 있습니다. 창문에 이렇게 물이 줄줄 흐릅니다. 그렇지만 이 식물이 많으면 아무래도 또 여기서 나오는 습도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지금 바깥 온도랑 여기 베란다 온도가 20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창문에 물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창문에 유리에다가 뽁뽁이를 붙여보려고 해요. 지금까지는 뽁뽁이를 붙이지 않고 지냈는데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니까 뽁뽁이를 한번 오늘 붙여볼까 합니다. 지금 여기 뽁뽁이를 붙이려면 이걸 다 치워야 되는데 지금 장난 아니게 일이 많아질 것 같아서 엄두가 안 나는데, 그래도 해야 되겠죠? <laughs> 이거 언제 다 치우나? 100개는 되는데 언제 다 치우나요 이거? 뽁뽁이를 붙이면 빛이 엄청 좀 희미해져서 거의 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걱정이라 제가 뽁뽁이를 안 붙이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 이 물을 흐르는 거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뽁뽁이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송화네TV입니다. 오늘은 송환이가 창문에 뽁뽁이를 붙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많은 난초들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귀찮아서 작년에도 그냥 지냈는데, 그리고 원래도 그냥 지내려고 했는데 지금 창문에 오늘 바깥 기온이 최저 영하 3도, 아침 7시 30분에 서울 성북구 최저기온이 영하 1도였습니다. 네, 지금은 시간이 1시간 정도 더 지난 것 같은데 창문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잘 보이나? 다시 볼게요. 이렇게 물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최저 기온이 겨울에 16도에서 17도를 맞추고 있거든요. 베란다에. 바깥 기온하고 거의 20도 정도는 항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창문에 이렇게 결로가 생겨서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지금까지 겨울에 제가 지냈던 방법은 최저 16, 17도를 맞추고 지냈는데요. 여기 안방 베란다라 베란다가 좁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여기 제습기를 틀어서 이 물 흐르는 거를 습기를 잡아주고 있는데요. 원래는 여기 창문에 제가 뽁뽁이를 한번 붙여볼까 해요. 제습기를 돌리긴 하지만 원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빛은 여기 식물등 하나를 보강을 더 했기 때문에 빛이 너무 희미하게 들어올 것 같아서 그 점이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뽁뽁이 붙이지 않고 제가 겨울을 지냈는데요. 올해는 뽁뽁이를 한번 붙여볼까 합니다. 오늘은 균제를 쳐서 마침 숫대도 조금 마른 듯하고 하니까 지금 균제를 쳐도 가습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위쪽에서 뽁뽁이를 붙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균제를 쳐서 올리면 좋은데 일이 한꺼번에 진행하려니까 지금 조금 복잡합니다. 꺼낸 김에 균제를 치려고 합니다. 살균제는 탑 앤 탑 이렇게 쓰여 있어요. 뽁뽁이를 지금 이렇게 설치를 위쪽에 붙였습니다. 이 붙이지 않는 옆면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뽁뽁이가 붙이면 아무래도 뿌해서 빛 투과율이 50에서 70% 줄어든다고 합니다. 일단은 오늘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균제까지 마무리 하려고 해요. 겨울 3번을 보냈는데 뽁뽁이는 붙이지 않고 그냥 제습기만 사용을 했습니다. 균제를 치고 있습니다. 오늘 뽁뽁이 유리에 붙이고 전체적으로 균제를 한번 방제를 했습니다. 뭐 균이 지금 보이진 않는데요. 그래도 있겠죠. 그래서 혹시 무름병 예방을 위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균제를 쳤습니다. 창문을 조금 열어서 환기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낮 기온이 좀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환기를 한 2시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송화네tv 오늘 뽁뽁이 붙이고 햇빛 들어오는 양을 체크하고 있는데요. 지금 식물등을 전체 다 끄고 2시 현재 햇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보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앞쪽 유리창 쪽으로 이 정도 빛이 들어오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밑부분 이렇게 들어오고 지금 안쪽에서 찍어서 그런데 다시 이쪽으로 보면 이 정도 햇빛이 투과가 되고 있습니다. 이 뽁뽁이를 붙이면 50%에서 많게는 70%가 빛 양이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최소 50%는 줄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도 이 뽁뽁이 있는 쪽에, 붙여놓은 쪽에 햇빛이 지금 이 정도 밝기는 됩니다. 이렇게 뽁뽁이가 붙여져 있고요. 이 덴드로비움 이 정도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2시 20분 현재 제일 많이 햇빛이 들어오는 시간인데요. 겨울이라 이 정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물등을 다시 지금 식물등을 다 켠 상태입니다. 역광이라 지금 화면에서는 크게 변화가 <laughs> 느껴지지 않는데, 신화를 3개 받았는데 오늘 저거 잠깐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신화가 이렇게 크잖아요. 이게 원래는 이 신화가 이게 그냥 눈자리만 있었지 이런 트는 조짐은 전혀 없었어요. 근데 눈자리가 있는데 제가 그게 좀 아깝더라고요. 보면 이게 뒷벌브잖아요. 이거 하나, 둘, 셋, 세 번째 벌브인데 여기는 원래 꽃이 안 폈던 자리예요. 여기 꽃이 안 폈던 자리 벌브에서 여기 눈만 있었던데, 제가 여기 앞에서 여기 자국이 보시면 여기서 살짝 분주를 해놨어요. 네, 반 정도 분주를 하고 그 식물 상처 치료제를 여기에 발라놨었습니다. 그게 언제냐 하면 여기 보시면 10월 9일 분내분주 써있죠. 뒤쪽 줄기에 10월 9일이니까 지금 19일, 한 달 열흘 정도 됐어요. 한 달 열흘 정도 됐는데 제가 여기서 분내 분주 해놨는데 여기 뒤쪽, 그러니까 분주한 벌브 끝에서 지금 신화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법 컸죠. 이게 좀 튼튼하게 그래도 제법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요거 나오면 하나, 둘, 셋, 하고 요거 네 벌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쯤 분주를 해놨습니다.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까지 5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 이거를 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냐 하면은 이거 뒤쪽 벌브이기도 하고 뒤쪽이기도 하고 여기서 눈자리만 있었지 틀려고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눈만 있어서 이게 틀까 말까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그래서 여기 분주를 했거든요. 틀까 말까 하길래 와갖고 여기가 이렇게 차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분주를 해서 여기서 내년 봄에 얘를 옮겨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겨울에 키워서 봄에 여기를 옮기면 요거 뒤쪽은 여기 이 화분에 키우고 요 앞쪽만 다른 데 옮겨주려고 해요. 요거는 이게 루덴마니아, 이거 루덴마니아나 티포 해그린 단원에서 온 건데 꽃이 너무 예뻐요, 얘가. 그래서 제가 요거를 분주를 해봤습니다. 균제치고 봐요. 향기가 너무 좋아서 자연광 들어오는 시간이라 여기가 제일 잘 들어온다. 자연광에서 보는 오크리아나입니다.